1645년 조선의 운명을 바꿀 수도 있었던 한 남자가 8년간의 길고 긴 인질 생활을 마치고 마침내 고국 땅을 밟았다. 그의 이름은 소현세자. 그의 귀환은 단순한 왕자의 귀국, 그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다. 두 차례의 참혹한 호란으로 절망의 늪에 빠져있던 조선 백성들에게 그는 가뭄 속 단비와 같은 희망의 상징이었다. 청나라 심양으로 끌려갈 때만 해도 그는 패배한 나라의 무력한 왕자였지만 8년이라는 시간은 그를 완전히 새로운 사람으로 빚어냈다. 그는 인질이라는 굴레에 갇혀 절망하며 세월을 보내지 않았다. 오히려 그곳을 거대한 배움의 장으로 삼았다. 그는 탁월한 외교관으로서 청나라의 고위 관료들과 교류하며 복잡한 국제 정세를 꿰뚫어 보았고, 호기심 많은 학자로서 당대 최고의 지성들과 어울리며 낡은 세계관의 틀을 깨기 시작했다. 그의 삶을 송두리째 바꾼 결정적인 만남은 예수회 선교사 아담 샬과의 교류였다. 아담 샬을 통해 소현세자는 난생 처음으로 서양의 과학기술과 사상, 그리고 천주교라는 새로운 종교를 접했다. 망원경으로 밤하늘의 별을 관찰하고 정교하게 움직이는 자명종의 태엽 소리를 들었으며 둥근 지구본을 돌려보며 자신이 알던 세상이 얼마나 좁았는지를 깨달았다. 그는 단순한 지식을 넘어 세상을 움직이는 새로운 원리와 질서에 눈을 떴다. 그의 머릿속에서는 청나라의 발전된 기술과 서양의 합리적인 사상을 조선에 도입하여 나라를 근본적으로 개혁하려는 거대한 청사진이 그려지고 있었다. 그의 귀환 소식에 백성들이 열광한 것은 당연했다. 마침내 이 지긋지긋한 가난과 굴욕의 사슬을 끊어내고 조선을 부강한 나라로 이끌 새로운 시대의 지도자가 돌아왔다고 굳게 믿었다. 하지만 그 뜨거운 열광 속에서 싸늘한 시선으로 그의 귀환을 바라보는 이가 있었으니 바로 용상에 앉아있던 그의 아버지 인조였다. 인조는 왕위에 오르는 과정부터 평생을 정통성 논란과 트라우마 속에서 살아온 비운의 군주였다. 특히 청나라 황제 홍타이지 앞에서 머리를 9번 조아려야 했던 삼전도의 굴욕은 그의 영혼에 영원히 지워지지 않을 상처와 열등감을 남겼다. 그런 인조에게 오랑캐의 땅에서 그들의 문물을 칭송하며 돌아온 아들은 반가움의 대상이 아니었다. 오히려 자신의 가장 치욕적인 순간을 끊임없이 상기시키는 불안의 그림자이자 자신의 무능함을 비웃는 현실 그 자체였다. 청나라가 자신을 폐위하고 소현을 새 왕으로 앉힐 수도 있다는 흉흉한 소문은 인조의 불안을 극도의 편집증으로 몰아넣었다. 그의 눈에 소현세자는 자랑스러운 아들이자 후계자가 아니라 언제 자신의 자리를 빼앗을지 모르는 정적, 오랑캐의 앞잡이일 뿐이었다. 그 불안하고 위태로운 부자의 상봉이 있은 지 불과 2달, 조선의 희망은 너무나 허무하고 갑작스럽게 꺼져갔다. 건강하던 세자가 갑자기 원인 모를 병으로 자리에 눕더니 며칠 만에 싸늘한 시신으로 발견된 것이다. 공식적인 사인은 학질, 즉 말라리아였다. 하지만 그의 마지막 모습을 목격한 사람들은 모두 충격과 공포 속에서 고개를 저었다. 그의 시신은 마치 살아있는 사람의 것이라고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끔찍했다. 얼굴은 온통 검은빛이었고 마치 독극물에 중독된 것처럼 온몸의 일곱 구멍에서 검은 피가 흥건하게 흘러나오고 있었다. 그것은 병으로 죽은 자의 모습이 아니었다. 명백한 중독사의 흔적이었다. 조선의 미래가 한순간에 암흑으로 변해버린 그날, 궁궐의 무거운 침묵 속에서 모두가 쉬쉬했지만 감출 수 없었던 하나의 끔찍한 질문이 피어오르기 시작했다. 과연 왕세자는 정말 병으로 죽은 것인가? 아니면 차가운 권력의 이름 아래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살해당한 것인가? 소현세자의 죽음은 단순한 병사가 아니었다. 그것은 조선의 미래를 둘러싼 거대한 음모의 서곡이자 권력의 가장 어두운 민낯을 드러내는 비극의 시작이었다. 의심의 화살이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날카롭게 향한 곳은 바로 죽은 아들의 시신 앞에서 슬픔 대신 분노와 안도감을 내비쳤던 아버지 인조였다. 인조에게 아들의 진보적인 사상과 백성들의 지지는 희망이 아니라 자신의 왕권을 위협하는 가장 큰 불안 요소였다. 청나라가 자신을 몰아내고 소현세자를 새로운 왕으로 옹립할 것이라는 망상은 단순한 기우가 아니라 그에게는 현실적인 공포였다. 세자가 서양에서 들여온 과학 서적들과 천주교 관련 서적들을 보자마자 요망하고 괴이한 물건이라며 당장 불태우라고 명령했을 때 그는 이미 아들이 가져온 새로운 시대의 가능성 자체를 거부하고 있었다. 세자의 죽음은 그에게 닥쳐올지 모르는 위협을 뿌리 뽑는 가장 확실하고 효과적인 방법이었을지도 모른다. 인조의 의심스러운 행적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다. 그는 왕세자의 죽음이라는 국상, 고상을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서둘러 마치 귀찮은 짐을 치우듯 해치워 버렸다. 왕세자의 장례는 국법에 정해진 절차와 예법을 모두 무시한 채 평민의 장례보다도 못하게 초라하게 치러졌다. 아들의 죽음을 애도하고 진실을 밝히려는 노력은 어디에도 없었다. 오직 어떻게든 이 사건을 빨리 덮고 역사의 기록에서 지워버리려는 다급함만이 느껴질 뿐이었다. 마치 끔찍한 비밀을 서둘러 땅에 묻고 영원히 봉인하려는 사람처럼. 두 번째 유력한 용의자는 소현세자의 개혁 사상을 자신들의 기득권에 대한 정면 도전으로 받아들인 수구적인 친명파, 친밍파이 신하들이었다. 김자점, 진시디엔을 위시한 이들 세력에게 청나라는 타협의 대상이 아니라 언젠가 반드시 복수해야 할 원수이자 오랑캐였다. 망해버린 명나라에 대한 의리를 지키는 것만이 조선의 유일한 살길이라고 믿었던 그들에게 청나라와의 교류는 물론 서양의 학문까지 받아들이려 했던 소현세자는 나라의 근본을 뒤흔드는 위험천만한 이단아였다. 그들은 소현세자가 왕위에 오르는 날 자신들의 정치적 생명은 물론이고 조선을 지탱해온 성리학적 질서가 완전히 붕괴될 것이라는 극심한 공포에 사로잡혀 있었다. 그들에게 소현세자의 제거는 단순한 정적 제거가 아니라 사문난적 시웬 루안제이를 처단하여 나라의 기강을 바로 세우는 정의의 실현이었을지도 모른다. 마지막으로 인조의 총애를 등에 업고 하늘 높은 줄 모르던 후궁 조씨, 즉 귀인 조씨의 끝없는 야망도 빼놓을 수 없는 핵심 용의선상이다. 그녀는 인조의 사랑을 독차지하며 궁중의 실권을 장악한 요부, 야오프였다. 그녀의 유일한 목표는 자신의 아들인 숭성훈을 왕위에 앉혀 조선의 국모가 되는 것이었다. 그러기 위해서 소현세자와 그의 아들들은 반드시 넘어야 할 산이자 어떻게든 제거해야만 하는 가장 큰 장애물이었다. 그녀는 교활한 언변으로 밤낮 없이 인조에게 소현세자가 역심을 품었다고 모함했으며 세자와 인조 사이를 끊임없이 이간질하며 자신의 야망을 향한 길을 닦았다. 독살의 배후에 누가 있었든 그 실행에 누가 가담했든 한 가지는 분명했다. 소현세자의 죽음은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 그의 비전과 미래를 두려워한 자들이 치밀하게 계획하고 실행한 완벽한 암살이었다. 그리고 그 암살 계획의 가장 잔인하고 끔찍한 부분은 아직 시작조차 하지 않았다는 사실이었다. 소현세자의 죽음은 결코 비극의 끝이 아니었다. 오히려 그것은 그의 아내와 어린 아들들에게 닥쳐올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잔혹한 운명의 서막에 불과했다. 남편의 석연치 않은 죽음에 깊은 의문을 품은 소현세자의 아내 강빈 세자빈 강씨 은 침묵을 강요하는 궁궐의 거대한 음모에 굴복하지 않았다. 그녀는 당대 여성에게 기대되던 순종적인 모습을 거부하고 남편의 억울한 죽음의 진실을 밝혀달라고 인조에게 정면으로 요구했다. 궁궐의 모든 이들이 권력의 서슬 퍼런 칼날 앞에서 두려움에 떨며 진실을 외면할 때 누가 왕세자를 죽였는가? 라는 금기의 질문을 용감하게 던진 유일한 사람이 바로 강빈이었다. 그녀는 자신의 안위보다 남편의 명예와 정의를 택했던 것이다. 하지만 진실을 밝히려는 그녀의 용기는 곧 그녀 자신의 목을 겨누는 날카로운 칼날이 되어 돌아왔다. 인조는 며느리의 저항을 자신에 대한 도전이자 왕권에 대한 능멸, 나아가 역모로 간주하고 극심한 분노를 터뜨렸다. 진실을 밝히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판단한 인조와 귀인 조씨는 오히려 강빈에게 끔찍한 누명을 씌우는 것으로 방향을 틀었다. 그들은 강빈이 인조를 저주하고 왕이 먹는 수라상의 전복구이에 독을 타려 했다는 천인공노할 역모죄를 조작해냈다. 진실을 요구한 자에게 역모라는 가장 무거운 죄를 뒤집어 씌워 그녀의 입을 영원히 막아버리려 한 것이다. 결국 강빈은 1946년 남편이 죽은 지 불과 1년 만에 차디찬 궁궐의 한 구석에서 사약을 받고 한 많은 생을 마감했다. 그녀의 죽음은 진실을 말하려는 자의 목소리가 권력 앞에서 얼마나 쉽게 짓밟힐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비극적인 증거였다. 하지만 인조의 광기 어린 잔인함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다. 그는 마치 이 세상에서 소현세자가 존재했다는 모든 흔적을 지워버리기로 결심한 사람처럼 보였다. 그는 며느리를 죽인 것도 모자라 자신의 피를 나눈 친손자들이자 소현세자의 세 아들에게까지 그 칼날을 겨눴다. 아직 아버지의 죽음과 어머니의 부재를 이해하지도 못할 어린 나이에 세 손자를 머나먼 절해고도 제주도로 유배 보내라는 비정한 명령을 내렸다. 당시 제주도는 육지와 거의 교류가 없는 척박하고 위험한 땅이었다. 결국 첫째 석철과 둘째 석리는 그 낯선 땅의 혹독한 풍토와 전염병을 이기지 못하고 어린 나이에 고통 속에서 죽어갔고, 막내 석겸만이 구사일생으로 살아남아 아주 오랜 시간이 흐른 뒤에야 풀려날 수 있었다. 인조는 왜 이토록 잔인해야만 했을까? 자신의 아들을 죽이고 며느리를 죽이고 심지어 어린 손자들까지 죽음으로 내몰아야만 했을까?
많은 역사학자들은 바로 이 지점에서 인조가 소현세자 독살의 진범이라는 가장 강력하고 소름 끼치는 증거를 발견한다. 그것은 바로 죄인의 공포 심리였다. 소현세자의 아들들이 살아있는 한 언젠가 그들이 장성하여 아버지의 억울한 죽음에 대한 진실을 파헤치고 피의 복수를 감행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그리고 그 복수의 칼날이 결국 자신을 향할 것이라는 떨칠 수 없는 공포. 그 공포가 한 나라의 왕을 혈육을 도륙하는 괴물로 만들었던 것이다. 그는 자신의 죄를 덮기 위해 더 큰 죄를 저질렀고, 자신의 불안을 잠재우기 위해 소현세자의 가족을 제물로 바쳤다. 조선의 희망이자 미래였던 한 가족은 그렇게 역사의 무대에서 철저히 그리고 완벽하게 지워져 버렸다. 그렇다면 역사의 진실은 과연 무엇일까? 조선왕조실록의 공식적인 기록에는 소현세자가 학질로 병사했다고 짧게 적혀 있지만 오늘날 그 기록을 곧이곧대로 믿는 역사학자는 아무도 없다. 당시의 정황과 수많은 야사, 예시, 기록들은 한결같이 소현세자의 담당 어의였던 이형익이 인조의 명 혹은 묵인해 독살을 감행했다는 심증을 가리키고 있다. 특히 이형익이 세자에게 침을 놓은 뒤 독이 묻은 벼루를 던져 상처를 내고 그곳을 통해 독을 감염시켰다는 설이 가장 유력하게 전해진다. 비록 왕이 아들을 죽이라고 명령했다 는 명백한 물증은 존재하지 않지만 아들의 죽음 이후 인조가 보여준 모든 비정상적인 행동과 잔혹한 후속 조치들은 그 자신이 바로 이 끔찍한 비극의 배후라고 소리 없이 증언하고 있다. 이 사건은 단순히 비운의 왕세자에 대한 궁중 암살 사건으로 끝나지 않는다. 이것은 조선이라는 나라의 운명이 송두리째 뒤바뀐 거대한 역사의 분기점이었다. 만약 소현세자가 인조의 뒤를 이어 왕위에 올랐다면 조선의 역사는 어떻게 달라졌을까? 그는 아마도 명분에 사로잡힌 북벌론 같은 낡은 이념 대신 청나라 및 서양과의 적극적인 교류를 통해 실리를 추구하는 실용주의 외교 노선을 택했을 것이다. 폐쇄적인 조선의 빗장을 활짝 열고 아담 샬을 통해 접했던 서양의 발전된 과학기술과 상공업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여 나라를 부강하게 만드는 근대화 개혁을 추진했을지도 모른다. 그랬다면 조선은 이후 19세기와 20세기에 겪어야 했던 수많은 외세의 침략과 국권 피탈이라는 치욕스러운 비극의 역사를 피할 수 있었을지도 모른다. 결국 소현세자의 죽음으로 조선은 스스로 미래로 나아갈 수 있었던 절호의 기회를 제 발로 걷어차버린 셈이 되었다. 새로운 시대를 향해 힘차게 돋아나던 변화의 싹을 나라의 최고 권력자가 직접 짓밟아버린 것이다. 그의 죽음은 한 명의 왕세자의 죽음이 아니라 한 나라가 완전히 다른 미래로 나아갈 수 있었던 가능성의 죽음이었다. 결국 소현세자의 미스터리한 죽음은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씁쓸하고도 무거운 질문을 던진다. 한 사람의 뒤틀린 열등감과 기득권을 지키려는 소수의 공포가 어떻게 한 나라 전체의 역사를 퇴보시키고 그 운명을 나락으로 빠뜨릴 수 있는가? 그의 죽음 뒤에 가려진 진실은 어쩌면 우리가 애써 외면하고 싶었던 역사 속 가장 어둡고 추악한 권력의 민낯일지도 모른다. 소현세자의 이야기는 한국 역사상 가장 비극적인 만약 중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 역사를 바꾼 인물들에 대한 더 많은 이야기를 원하신다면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다음에는 어떤 이야기를 탐구해 볼까요?